원래 그런 의미가 아닌데요. 다들 아재 아재 그러더라고요. 어.
아재 아재 바라아재.
그렇게 할 것 같더라. 아, 진짜.
어? 메타킥인데?
거의 바나나 킥인 줄. 또 재밌는 드립을 쳐버렸네. 아.
저희는 앞에 있는 베로나에서 쉽니다. 베로나가 아마 경유지에서 마지막일 것 같아요.
어, 올때 메로나?
피임님이 피엠했다. <laughs> 바나나고. 저 누가 바나나예요?
바나나나나.
아, 설마. 설마 그 노래는 아니겠지.
다라다라.
<laughs> 저희 지금 백시에 지나갑니다.
아, 여기 백셀 좋지 아주.
백셀은 건전지고요. <laughs> 저희 백세 백 아 나도 헷갈리잖아. <laughs> 백쉐 인생. 아, 못 들었다고 전해라. 말매 지나갑니다. 말매.
말머리?
말 왜?
어?
아, 미안. Ladies and gentlemen, I'm sorry, thank you.
<laughs> 빠른 사과 좋아요. 방금 주유소에서 M 마크 있던데 우리나라 H 주, 주유소처럼 보여요.
그거 아니야, 뉴발란스.
<laughs> 아, 아 터졌어. 아, 웃음 내가 밉다. 도시 네 군데 다 돌았습니다.
아무 별탈 없이 왔네.
여러분 여기 잘 기억해둬요.
마마무.
아,
아, 죄송해요.
방금 치킨무 누굽니까? 솔직히 마마무까지는 그럴 수 있어서 치킨무 누굽니까? 치킨무.
죄송합니다.
음.
아니
저 인스타 안 하는데요?
그래? 그럼 뭐 하는데? 락스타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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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채팅방 분위기 어떨 어쩔 거예요?
락스타 게임 하나?
출발.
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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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저래, 맨날. 괜찮아요.
야, 가벼운 커브. 이 정도는 뭐 눈 감고도 가죠.
거의 뭐 커브드. 아, 나의 드립력이란.
어허이.
하하.
내가 생각해도 장난 아니야 이거.
아이고 부장님.
신청곡 나왔습니다. 뱅크의 가질 수 없는 너. <laughs> 신청곡 나왔습니다.
거의 뭐 거의 뭐 코리아 뱅크인 줄.
아이고 부장님.
아이고.
하하, 정말 재밌습니다.
대표님께 건의할게요. 저희 명, 명예퇴직.
그 명태인 줄.
아,
아,
아이고 전 부장님.
진짜 전 부장.
드립이 떠오르지 않았다.
안 떠오르는 게 좋아요.
어, 무리한 무리수는 어, 화를 부른답니다.
그 하리수인 줄 알았어.
제발.
지금 이제 도착 장소는 제네바입니다. 제네바.
어, 제네바 자꾸 소리 질러.
아, 그거 좀.
그걸 지금 드립이라고 친 겁니까 지금?
해명하세요 얼른.
제 미안합니다 할라 했는데 누구 한 명이 빵 터졌어.
저 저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스칼님을 좋아하죠.
아, 오일.
어, 오일.
카 놀라 맞을래요?
오일 하니까 지금 카놀라유 들이친 것 아니죠 설마? 에이.
그, 그게 드립이었으면 난 포도씨유 외친다.
일절마.
네.
아, 젤리네 해바라기 씨요. 아,
해바라기 씨.
저는 개기름이요.
아, 이런 개그 좋아하시고요. 이런 개그.
아니지 않습니까?
아, 젤리네 우유. 아, 그만하라고 좀.
우유 씨. 우유 뭐야?